토마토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맛있으며 많은 건강 효과를 자랑하는 식품입니다. 그러나 모든 식품이 모든 사람에게 맞는 것은 아니며 특히 특정 건강 상태를 가진 사람들은 토마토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토마토를 먹으면 절대 안 되는 다섯 가지 상황과 그 이유에 대한 과학적, 의학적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 토마토는 특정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 포함된 단백질이 면역 체계에 의해 잘못 인식되면 알레르기 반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가려움증, 발진, 위장 불편, 심한 경우에는 아나필락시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는 토마토에 대한 알레르기가 알려져 있으며 이전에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한 적이 있는 사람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 신장 질환 환자는 식단에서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토마토는 칼륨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데 칼륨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상태에 있는 신장 환자는 토마토를 피해야 합니다. 신장이 손상된 상태에서는 칼륨을 제대로 배설할 수 없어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 질환 환자는 의사와 상담 후 토마토를 섭취해야 합니다. 위장 질환이 있는 사람. 위염, 위장장애, 위궤양 등의 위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산성인자가 많은 토마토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토마토는 산성이 강하여 위벽을 자극할 수 있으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병 환자에서는 토마토의 산성이 통증이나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산성 음식을 섭취할 경우 위장 질환의 증상이 완화되지 않고 오히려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사람. 토마토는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응고제인 와파린을 복용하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마토는 비타민 K를 포함하고 있으며 비타민 K는 혈액 응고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Qué bueno.
과도한 비타민 K 섭취는 와파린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으며 이는 혈전 형성을 유발할 위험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약물을 복용하는 사람은 토마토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통풍이 있는 사람. 토마토에는 퓨린 함량이 낮은 편이지만 일부 사람들은 식사에서 퓨린이 높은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통풍이 있는 환자는 혈중 요산 수치가 상승하면 극심한 통증이나 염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건강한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퓨린이 높은 식사를 유지하는 것은 통풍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풍 환자는 토마토 섭취 시 증상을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토마토는 일반적으로 건강에 유익한 식품이지만 특정 건강 상태를 가진 사람에게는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알레르기, 신장 질환, 위장 질환, 특정 약물 복용, 통풍 등을 고려하여 토마토 섭취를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건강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경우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식단 지침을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개인의 상태에 맞게 조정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보다 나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